예, 여러분 고수, 고수라는 말 잘 아시죠? 어떤 일에 숙달된 고수들. 그, 그들에게는 큰 일이 그들에게 가도 작은 일이 됩니다. 또 작은 일이 가면 큰 일처럼 정성을 다합니다. 이에 비해 하수들은 어떨까요? 작은 일은 작은 일이라고 무시하고 큰 일은 큰 일이라고 도망합니다. 고수니 하수니 이 표현이 약간 불편하시다면 아, 지혜자와 우매자로 하겠습니다. 지혜자는 큰 일은 큰 일대로, 작은 일은 작은 일대로 잘 해냅니다. 예, 우리는 계속 고린도전서를 함께하고 있죠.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았는데 그 문제들 중에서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관심이 자꾸 쏟아져서 우리 지난주 나눈 대로 예수 믿고 너무 좋은데 배우자가 안 믿으니 고민이 됩니다. 이 안 믿는 배우자랑 사는 게 맞는지, 또 지금 나는 종인데 종으로서 예수님을 믿으니까 자유인이 되면 더 잘 믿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고민이 됩니다. 속이 상합니다. 여러분 이, 이런 모습들 생각하기에 따라 이거 굉장히 파격적입니다. 지금 예수 믿으면 그냥 조용히 믿으면 되지. 아니 갑자기 자기 배우자가 안 믿는다고 살지 말지를 고민한다? 이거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거 광신 아닌가요? 너무 이상한 거 아닌가요? 종이면 종일 때 예수 믿었으면 그냥 종으로서 열심히 살면 되지. 예수 잘 믿고 싶어서 자유인이 되고 싶다? 예수님께 더 못할까 봐 걱정을 한다고 이상한 거 아닌가요? 정말 이상한 일입니다. 하지만 복음을 만난다는 것은 이런 획기적인, 이렇게나 획기적인 일입니다. 사실 여러분 회개가 뭡니까? 회개? 우리 수없이 나눴죠. 메타노이아, 가던 길을 돌이키는 게 회개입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를 느끼는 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니 이제 남은 삶을 온전히 예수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싶어서 이런 고민을 그들이 했던 겁니다. 이에 대한 사도 바울의 답변이 뭐였죠? 부르심 받은 그대로, 그 상태로 하나님을 섬기면 된다였습니다. 우리 지난주 나눴죠. 오늘 말씀 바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어떻게 시작하는가 볼까요? 이십오 절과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예, 처녀에 대해, 그러니까 미혼에 대한 질문에, 질문을 받고 답해 주는 겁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어, 우리 전체적인 오늘 읽은 결론부터 말하면 본문 읽은 거의 결론은 지난주 나눈 말씀대로 부르심 받은 그대로 그냥 지나는 게 좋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읽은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면 매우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성경에 이런 표현이 있구나 싶은 분도 아마 있으실 겁니다.
앞서 우리 지난주에, 지난주 그 칠 장 앞부분에서도 그런 표현이 있었거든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이런 표현. 이십오 절에도 나오죠. 내 생각에는 하는 표현이 있었죠, 앞에. 근데 이십오 절에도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은 없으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내 생각에는 이런 말입니다. 우리 앞부분에서 그랬죠. 내가 받은 계명은 없다. 이걸 사도 바울이 말하면 이건 내 생각이다. 내 생각은 이렇다라고 딱 이렇게 선명하게 밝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의 생각인지, 여러분 이게 어, 성경을 읽으실 때 이거 좀 유념하셔서 읽으시면 좋습니다. 주어가 선지자 자신인지 하나님인지를 조금 분별하셔서 읽으셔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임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마음으로 설교를 하죠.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죠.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한 사람의 말이기 때문에 성경이 된 거 맞습니다. 그럼에도 당시의 시대적 배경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잘 소화하시면서 읽으셔야 합니다. 설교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설교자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자기의 생각을 아주 자연스럽게 구분해서 정직하게 말씀을 대부분은 잘 전하십니다. 그런데 개중에는 자기 일부 설교자들은 자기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인 것처럼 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아, 조금, 조금, 조금 위험한 발언일 수 있는데 자꾸 제 에스엔에스에 떠서 어떤 대형 교회에 설교하시는 설교자분, 굉장히 유명한 교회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분의 <laughs> 설교, 유튜브에 이 설교 제목이 유명 정치인 이름이 들어가더라고요. 설교 제목에. 누구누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 이게 설교 제목이래요. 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뭐, 여러분 이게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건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건지 여러분 이게 참 어렵지만 그건 회중이 분별해야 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설교자의 삶과 인격 속에 들어와서 자기의 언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건 굉장히 바람직하고 하지만 어떤 의도가 있어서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설교자입니다. 조금 강하게 말하면 거짓 선지자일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의 언어로 말하면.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받은 게 없습니다. 이건 내 생각입니다. 라면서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 내용은 내 생각에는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그냥 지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임박한 환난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임박한 환난에 대한 것은 사, 사도 바울의 서신서에 내내 기저로 흐르는 겁니다. 근데 이 개역개정, 우리가 보는 개혁, 개역개정에서는 임박한 환난으로 번역하지만 새 번역에서는 닥쳐올 환난, 그리고 공동 번역에서는 어, 지금 겪고 있는 재난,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래서 임박한 환란을 과연 어떻게 우리가 읽어야 하는지에 대한 의견이 조금 나눌 수가 있습니다. 조금 어렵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닥쳐올 박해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세상에 어떤 큰 어려움, 큰 변화가 올 것에 대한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사도 바울의 임박한 종말을 믿었다라고 추정합니다. 근데 이 역시도 사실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것은 사도 바울은 종말에 대한 인식이 매우 선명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미혼들도 그냥 부름받은 대로 그냥 살아도 좋습니다. 앞으로 큰 변혁이 있을 테니까 그냥 사십시오, 이런 조언을 합니다. 또 이어지는 거 볼까요? 고린도서 칠 장 이십팔 절 말씀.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예, 기혼이냐 미혼이냐에 대해서 기혼이어도 괜찮고 미혼이어도 괜찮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 다 괜찮다. 다만 결혼하면 결혼이 주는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고통이 그냥 결혼 교우의 고통인지 세상의 변화에 의한 고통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고통이 있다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은 언제나 하나님 말씀이어서 단순히 실천적인 행위, 행위적 답변만 주지 않습니다. 그 답변이 갖고 있는 본질을 전후 맥락 속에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의 삶, 종말을 인식한 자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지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만은 아셔야 합니다 하면서 그 다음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고린도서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 예. 아내 있는 자는 없는 자 같이, 우는 자는 울지 않는 자 같이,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매매하는 자는 매매한 없는 자 같이, 세상은 외형은 지나간다. 이런 말씀하시죠. 그럼 아내가 있으면서 총각 행세하라. 슬픈데 안 슬픈 척 해라. 기쁜데 안 기쁜 척 해라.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시야를 크게 넓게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생각해 볼까요? 하나하나. 먼저 아내 있는 자는 아내에 없는 자 같이. 여러분, 독립운동가들 가족이 있지만 마치 가족 없는 사람처럼 삽니다. 대의를 위해서. 위대한 왕, 위대한 장군, 위대한 학자들, 예, 위대한 업적을 남긴 위인들은 사적 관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대의를 위한 삶이 다 그렇게 보입니다. 또 볼까요? 우는 자는 울지 않는 자와 같이. 사적 깊, 사적으로 깊은 슬픔이 있지만 시야를 크게 갖는 사람은 내 슬픔이 전부가 아님을 알게 됩니다.
나만큼이나 슬픈, 깊은 슬픔이 이 땅에 있다는 것. 그래서 그 슬픔을 삭힐 줄 알게 됩니다. 마냥 슬퍼하기에는 내 삶이 짧구나 알게 됩니다. 슬픔 속에 그렇게 오랫동안 머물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슬픔을 다른 형태로 승화합니다. 그 다음 뭘까요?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여러분, 기쁨도 그렇습니다. 내 기쁨을 표현하는 거 너무 좋은 일이죠. 좋습니다. 하지만 내 기쁨을 온전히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곁에 슬픈 자들이 있죠. 차마 말 못한 채 슬퍼하는 자들 있다는 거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기쁨을 좀 더 성숙하게 나눔과 섬김으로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또 매매하는 자는 없는 것 같이. 이 부분은 매매하다는 다른 번역을 보면 세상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세상을 통해 이익을 보거나 세상과 교류하는 사람, 세상에 대해 잘 알고 그 이익을 많이 받더라도 그걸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세상 물건 쓰는 자는 다 못 쓰, 다 쓰지 못한 자 같이. 이거 물건 가졌다고 그 물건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이 세상에 온전히 내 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거 가졌다고 생각하지만 더 좋은 거 또 나옵니다. 어느 선에서 만족할 줄 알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역설적인 삶을 살라는 이유가 뭐라고요? 마지막에 이 세상의 외형은 다 지나가기 때문이다. 이 세상의 외형은 다 사라집니다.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민하는 것들 십 년만 지나면 예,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됐기 대부분입니다. 나의 힘든 감정, 어, 어려움, 마음의 어려움들, 어, 슬픔과 기쁨 삼 년만, 오 년만 지나면 다 사그라들 감정입니다. 내가 그리도 갖고 싶었던 물건들 예, 금방 시들해집니다. 너무 경험 많이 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 있습니다. 왕의 반지 다 아실 겁니다. 다윗 왕이 궁중에 보석 세공을, 세공하는 보석 세공사를 불러서 말합니다. 반지 하나를 만들어라. 근데 그 반지 안에는 아, 글씨를 새겨다오. 어떤 글씨를 새기냐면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걷고, 거두고 사람들의 큰 환호를 받아도 교만하지 않을 말을 써라. 그리고 전쟁에서 패배하고 인생이 힘들어도 그 글, 글을 보면 낙심하지 않고 용기를 낼 만한 글을 거기다 써넣어라. 과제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반지를 잘 만들었는데 과연 무슨 말을 써야 할지, 여러분 같으면 무슨 말 쓰시겠습니까? 고민이 너무 됐습니다. 그래서 지혜롭기로 유명한 솔로몬 왕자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왕께 이런 이런 명령을 받았는데 뭐라 써야 할까요? 솔로몬 지혜, 지혜자 아닙니까? 고민을 하더니 그 왕자가 알려준 말이 그 유명한 이 또한 지나가리라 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승리에 도취되었을, 도취됐을 때 이게 지나갈 걸 알면 자만하지 않습니다. 또 낙심과 힘겨움, 절망 속에 있을 때 이 또한 지나갈 걸 알면 견뎌낼 만합니다. 여러분, 이걸 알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건을 경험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많은 사건, 관계, 시간을 보내고도 이게 잘 안 되죠. 안다라고 집착하는 어리석음을 갖기도 합니다. 없는 자는 있는 자 같이, 있는 자는 없는 자 같이, 기쁜 자는 기쁘지 않은 것처럼, 슬픈 자는 슬프지 않은 것처럼. 이 놀라운 역설, 시야를 넓게 가져라. 삶은 끝이 있다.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이제 결혼에 대해 한번 얘기하죠. 더 결혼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이렇게나 결혼 얘기를 많이 합니다. 단순히 결혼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를 통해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깊은 삶의 줄기를 말하고 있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결혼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왜 결혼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정말 너무 화가 나도 왜 결혼을 유지하려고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은 애를 쓰는 걸까요? 저도 정말 많이 애를 썼거든요. <laughs> 왜 우리는 그렇게 애를 쓸까요? 행복, 안정, 사랑 다 좋습니다. 행복한 가정 너무 좋은 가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네 둘 행복하라고 이, 결혼하라고 그 너의, 너희 둘의 행복을 목표로 삼으라고 결혼을 주신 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결혼의 목적은 세상과는 다른 삶. 뭐죠? 거룩. 거룩이 그리스도인 결혼의 목적입니다. 결혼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 그게 결혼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가족에게 잘하는 거 너무 좋은 일이고 마땅한 바입니다. 성경도 내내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교회도 늘 강조하지 않습니까? 가정이 첫 번째 교회, 우리 집이 나무교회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조금 다른 측면을 얘기하십니다. 가정에게 잘하되 거기에 매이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거기에 묶이고 매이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결혼했다고 내, 오직 내 가정, 내 아이만 생각하느라 큰 범주를 놓치는 것, 시야가 좁아지는 것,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내가 내 가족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잘못된 건가요? 아니죠. 중요합니다. 내 가족 소중히 여기고. 그런데 사랑, 사랑하되 이상하게 우상화되기가 쉽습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결혼했다고 오직 내가, 내가 나의, 나의 집, 내 아이, 내 가족, 거기에 매이는 사람 되죠. 그래서 내 가족을 중요하게 여기는 거랑 거기랑 매여가지고 묶이는 거랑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을 소중히 여기며 살았는데 나중에 가족에게 소외당하는 구성원이 있습니다.
나는 열심히 했는데, 나는 가족, 늘 가족을 편들고 보호했는데 나의 이 약간 부주, 왜곡된 사랑으로 가족의 성장과 성숙을 예, 막기도 합니다. 여러분, 가정은 에너지를 충전하는 곳이지 방전하는 곳이 아닙니다. 사랑해서 결혼하고 결혼해서 계속 사랑을 갖고 나가고 그러면서 신뢰를 쌓고 서로의 사, 사랑을 확인하며 사는 일 좋죠. 근데 이걸 너무 오랫동안 하는 일은 우리 에너지를 너무 많이 가, 가져갑니다. 나 사랑해? 그런데 왜 그래? 진짜 사랑하는 거 맞아? 내내 이런 일을 결혼 생활 이십 년이 되고 삼십 년이 돼도 내내 이 일에 에너지와 어, 돈과 시간을 씁니다. 참 그러면서 지치죠. 그러느라 하나님 나라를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두 사람의 갈등 해결하는데 에너지, 시간 다 쓰느라고 하나님 나라가 뭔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뭔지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특히 요즘은 연애하면서 너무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제 생각에는 드라마의 영향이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일에 너무나 힘과 에너지와 돈을 너무 많이 씁니다. 그런데 막상 현실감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결혼에 대한 실제적 감각이 없습니다. 생활인으로서의 감각이. 그래서 현실의 결혼은 굉장히 삭막하고 피곤합니다. 예, 어떤 부부들을 보면 눈치 보느라고 일찍 들어가고, 화낼까 봐 선물하고, 또 삐질까 봐, 삐칠까 봐 기념을 챙기고, 이 참 뭘 하면서도 안절부절합니다. 마음에 안 들까 봐. 그리고 여행 다니고 선물하고 이벤트하고 이게 너무 좋은 일 아닙니까? 그런데 그걸 하면서 자꾸 다툽니다. 계속 눈치를 보는 거예요. 한쪽이 다른 한쪽을 눈치 보죠. 뭐 남편이 되든 아내가 되든. 그래서 상, 피곤합니다. 눈치 보는 쪽이 피곤하죠. 상대적으로 피곤하지 않은 쪽, 눈치를 덜 보는 쪽이 느끼는 기쁨이라는 거. 여러분, 그 엄밀히 말하면 쾌락일 경우가 많습니다. 일시적 쾌락. 둘이 이뤄가는 일상이 단단하지 않으니까 자꾸 그걸로 뭘 해야 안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사랑받는 것 같습니다. 일상은 없고 이벤트와 선물, 뭐 비일상적인 것에서만 잠깐 이렇게 어, 뭐 보약만 먹는 거죠. 밥은 안 먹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내를 위해, 남편을 위해, 자녀를 위해 사는 거 좋은 겁니다. 그런데 가족에 매여 함께 추구할 가치를 이 남은 삶 동안 그게 없는 겁니다. 함께 만나야 하나님 나라가 없다는 거. 그러면 뭔가 조율하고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결혼한 사람은 배우자를 위해 사느라, 배우자 기쁘게 하느라고 마음이 흩어진다.
근데 미혼은 그렇지 않으니 좀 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그렇게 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죠. 결혼하고도 결혼 안에서 하나, 결혼 생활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또 결혼 안 하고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서, 뭐 이웃이고 뭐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 사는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이 오늘 말씀의 경우는 여러분 스스로 잘 분별하셔서 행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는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전하는 그 성경 기자의 마음을 읽어야겠죠. 네. 사도 바울은 지금 주께 받은 말씀은 없지만 그냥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내 생각을 이렇게 조, 조심스럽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후반절, 삼십오 절, 삼십이 절 상반절, 삼십오 절에 그의 마음이 나옵니다. 그걸 모아서 제가 주보에 실었거든요. 고린도서 칠 장 이십팔 절, 삼십이 절, 삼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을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나는 너희가 염려 없길 원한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예, 나는 여러분을 아낍니다. 나는 여러분이 염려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올가, 여러분에게 올가미 씌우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품위 있게 살면서 마음이 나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기 바랍니다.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마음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통과하며 사도 바울의 언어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성경을 읽으면 이제 주가 오신다는 걸 인식하게 됩니다. 세상의 종말에 대한 인식은 없더라도 나의 개인적 종말, 아, 우리 삶은 끝이 있다, 내 삶은 끝이 있다는 걸 인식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한 달 한 달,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그게 단축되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럼 내 인생이 점점 끝을 향하고 있구나. 천년만년 살 게 아니라 결국은 나도 끝이 있구나를 아는 사람의 삶이 뭐가, 아는 사람의 삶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삶은 엄청나게 다릅니다. 가치관의 차이가 다릅니다. 사람을 대하는 방식, 물질을 대하는 방식, 시간을 대하는 방식. 예, 어떻게 살아야 하지? 나는 지금 어떻게 해야 할까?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큰 일을 작은 일로 볼 줄 압니다. 또 작은 일을 큰 일로 보며 정성을 다할 줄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다고, 그러니까 아까 우리 역설의 얘기를 들었죠? 기쁘지만 기쁘지 않은 것처럼, 슬프지만 슬프지 않은 것처럼. 여러분, 힘들다고 힘든 거 그대로 다 쏟아내면 그 힘든 게 오래 가요. 한번 여러분 시험해 보세요.
힘들다고 계속 말하면 그게 오래 갑니다. 근데 큰 일을 작은 일로 보면 또 금방 끝납니다. 작아집니다. 작은 일로 보니까 작아져요. 신기하게. 또 작은 일을 정성스러움을 들여서 즐거이 하면 그 즐거움이 또 오래 갑니다. 상대성이죠. 상대성. 네, 오늘 어, 말씀 요한일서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 공동번역으로 실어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세상도 가고 정욕도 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세상도 끝이 있고 세상의 정욕도 끝이 있다. 염, 여러분, 여러분이 염려했던 일들 그 중에는 꼭 그래야 하고 반드시 그래야 하는 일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그리고 지혜로, 우리가 지혜로워지면 아, 그래도 괜찮고 이래도 괜찮구나를 알게 됩니다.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없으면 죽을 것 같은, 꼭 가져야 할 것 같은 그런 게 점점 줄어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없어도 될 것처럼 살아보십시오. 진짜 없어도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곧 지나가게 되는 일에 너무 마음을 빼앗기고 사는 일, 우리의 영을 둔감하게 만듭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읽은 책에 작가가 그러더라고요. 본디 공허한 것들은 우리에게 무겁게 다가옵니다. 기가 막힌 말씀이죠. 우리에게 무거운 것 중에 공허한 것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 이제 분별이 필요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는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은 일이 많아질 겁니다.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은 일이 많아지면 뭐죠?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여러분, 이 땅에 바짝 바짝 붙어서 사는 사람일수록 괜찮지 않은 일이 많습니다. 근데 조금만 시야를 하늘로 조금만 올려도 괜찮은 일이 많아집니다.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구나. 그냥 내가 좋아서 하는 거지. 시야만 넓히면 그렇습니다. 이러면 이런 대로 저러면 저런 대로 배워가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다 내가 선택한 게 틀리면 어떡하지? 예, 여러분, 내가 선, 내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내가 내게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내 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그 일을 고심하십시오. 언제든지 부르면 가야 한다는 걸 기억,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은 일이 많아집니다. 그렇게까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일 많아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모를까 봐 염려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두려우면 다른 것이 두려워하지, 두려워지지 않듯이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까를 고민하면 다른 것들은 나도 모르게 기쁘게 하고 하면서 살아, 다른 사람들은 기쁘게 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됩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큰 일이 생기면 작은 일로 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작은 일이라도 큰 일로 보고 그렇게 살아갑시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매일매일 의미 있는 일을 재미나게 재미있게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나무교회 교우님들, 이 땅의 염려는 점점 줄어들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생각하며 고민하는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